여러분, 혹시 내 약함을 자랑하라라는 책을 읽어보셨나요? 이 책의 저자인 예인 인테리어 회사 이호진 소장님께서 초청토론 강의를 해주셨습니다. 그 현장으로 가봅시다.
안녕하세요. 드리머뉴스의 새로운 리포터 좋은 생각이라고 합니다. 오늘 이호진 강사님의 뜨거운 간증이 있었는데요. 저도 감동을 받아 그만 눈물이... 그럼 이제 그 감동의 물결로 가시죠. 초청 토론은 꿈의 학교의 유명한 강사님께서 직접 찾아오셔서 꿈쟁이들에게 좋은 강의를 해주시고 질의응답 형식으로 토크하는 꿈의 학교의 전통적인 행사입니다. 이번 44회 초청 토론회는 내 약함을 자랑하라라는 책의 저자이신 예인건축연구소의 이호진 소장님께서 오셨습니다. 어렸을 때 화상을 입으신 탓에 주변 사람들과 다른 외모와 불행한 환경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만나 미스 헤븐이라는 별명과 함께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분이십니다.
이야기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물러가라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소장님처럼 이렇게 이번 초청토론을 통해서 정말 제가 이호진 소장님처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주저하지 않고 정말 즉각 순종해서 하나님이 원하신 대로 하는 것을 느꼈고요. 또 이호진 소장님처럼 언제나 주어진 환경에 감사하고 제가 제 중심에 앉아있지 않고 저의 모든 것을 주님께로 올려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삶 가운데서 정말 죽음 가운데 있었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을 붙잡고 새 생명의 길로 다시 나가셨던 것, 그런 거 보면서 도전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그게 저한테는 고3이란 시간이지만 한편으로는 정말 주님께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시간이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. 그게 가장 인상 깊은 것 같아요. 네.
이호진 소장님의 그런 생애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정말 살아계시구나 이런 것들을 느낄 수 있었고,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즉각 순종하는 그 이호진 <laughs> 소장님의 삶이 참 도전이 되었고, 저도 그렇게 성령님과 동행하면서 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
아이들이 꿈을 찾을 수 있는 놀라운 학교라는 것을 저는 여기 오기 전에 알게 되었고, 이 학교에 있는 우리 학생 모두가 이곳에서 하나님의 꿈을 찾기 이전에 먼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꿈의 통로가 될 수 있기를 바래요.
이호진 소장님을 뵈면서 저도 참 많은 깨달음을 얻었는데요. 만나주신 이호진 소장님께 정말 감사드리면서 지금까지 좋은 생각 리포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